안녕하세요. 오늘도 야생화 시리즈 들고 왔습니다. 총 96, 7품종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시리즈로 아네모네를 여러분들께 들고 왔습니다. 아네모네는 추명국이라고도 불립니다. 추명국이라는 거는 가을을 밝히는 국화라는 거거든요. 이 아네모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매니아층들이 정말로 두껍습니다. 이 꽃이 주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러움을 추구하거든요. 오히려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에키네시아의 그 화려함과는 약간 정반대입니다. 하지만은 은은하게 화려한 게 바로 이 아네모네의 정말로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아네모네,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그런 아네모네를 들고 오진 않았고요. 저희가 이번에 들고 온 거는 겹 아네모네, 겹 추명국입니다. 이 시리즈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 가든 브리즈 시리즈라고 해서 총 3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추명국들은 아니고요. 이 겹 추명국을 조금 더 다양한 것들로, 그리고 정말로 밖에서도 인증을 받은 정말로 좋은 품종으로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저희가 베스트만 골라서 가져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네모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면요. 전국 어디에서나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25도에서도 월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뿌리만 살아있으면 내년에 다시 올라오는 품종이고요. 일반 아네모네에 비해서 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세 겹 정도 아주 두껍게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키는 한 40cm에서 50cm 정도까지 밖에 안 올라오기 때문에 아주 작은 가든에서도 아니면은 화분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관상용으로 기르고 있고요. 그리고 색깔 자체도 세 가지 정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 같은 사람들이 다 같은 꽃을 좋아하면 좋겠지만은 모든 사람들은 성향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겹 아네모네 중에서도 세 가지 브리즈 시리즈를 골라 가지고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 세 가지를 뽑아 놓은 게 가든 브리즈 시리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품종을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품종이라고 한다면은 가든 브리즈 핑크 터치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가든 브리즈에서 가장 스탠다드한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하얀색 꽃이 피지만은 이 가에 이 은은하게 나오는 핑크빛이 가장 특징인 그런 친구입니다. 핑크라면은 완전 핑크색일 건데 핑크 터치라 했으니까 약간 분칠한 정도의 핑크색을 띈다. 은은하게 핑크색을 띠거든요. 정말로 이쁘게 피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핑크 터치 같은 경우에는 ISU라는 다년생 식물 이 협회가 있거든요. 유럽 16개국과 미국, 캐나다 약 300명의 회원을 가진, 거기에서 인증한 정말로 좋은 품종이란 걸 알려드리고요. 거기서 심사위원단 상과 대중상을 받은 게 바로 이 아네모네 핑크터치의 유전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진 자체도 너무 이쁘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은 꼭 하나 해놓으면 너무나 이쁠 것 같고요. 특히나 자연주의 정원에 가장 많이 쓰이는 친구입니다. 가을이라고 하면 대표적인 꽃이 뭔가요? 바로 억새, 그라스, 수크령, 기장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 사이에 이 추명국들이 한두 개가 무리지어서 이렇게 살짝 피어 있다? 그만큼 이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아네모네 같은 경우는 활용을 하실 때 좀 더 자연주의 정원에 적합하다. 그라스와 함께 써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그라스가 없다라면은 약간 바위 틈 아니면 옆에다가 살짝씩 심어 놓으면은 정말로 야생적인 느낌이 들면서 이쁜 것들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품종은 바로 가든 브리즈 로지 레드라는 친구입니다. 붉은색 장미처럼 빨간 이런 색을 띠고 있는데요. 핑크 터치 같은 게 약간 은은한 색깔이었다면 얘네들은 조금 더 강렬한 색깔을 나타냅니다. 겹 추명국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색깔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색깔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거를 좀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은 이 분홍색이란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중간에 노란색 이 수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노란색 수술과 바깥에 진한 핑크들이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색깔을 뽐낼 수 있다. 수형 자체가 자연스러우니까요. 이런 로지 레드라는 품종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는 휠윈드 핑크입니다. 휠윈드 핑크라는 거는 그대로 해석하게 되면은 풍차, whirlwind, 돌리다 이런 뜻이잖아요. 핑크인데 핑크색이 이렇게 휘감듯이 돌아간다라는 뜻이거든요. 진하게 순서대로 하자면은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던 핑크 터치가 가장 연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와서 휠윈드 핑크, 세 번째가 레드 로지, 이렇게 순서대로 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색깔은 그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추명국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더 즐기실 수 있게 겹으로만 준비해 봤고요. 브리즈 시리즈라는 이름 그대로 바람에 흩날리는 가을에 가장 어울리는 국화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상품을 준비를 했지만은 엄청 많이 준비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얼른 주문해 주셔서 심어 놓으시면은 가을에 정말로 이쁜 가든 브리즈 시리즈들을 만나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 자체도 이쁘지만은 실제로 꿀과 나비 이런 것들도 정말로 수분주 매개자로서의 역량도 굉장히 뛰어난 친구거든요. 그래서 심어 놓으면 심어 놓을수록 정말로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그런 시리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명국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 중에서 겹 추명국 아네모네의 가든 브리즈 시리즈였습니다. 더 많은 소식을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